양손은 편한 대로 잡으셔도 되고요. 위로 그냥 잡으실 거예요.
네.
손 방향은 오른손이 위에 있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여기 원판에 보시면 맨 끝에 부분 있죠?
네. 네.
여기 부분에 쓰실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왼발은 들고 있을 거고요.
음?
천천히 앞으로 출발하면서 오른발만.
오.
그리고 시선은 위에 그대로 뒷발 접고 천천히 따닥 포즈까지 같이 맞춰볼게요.
오.
자, 일단 처음 할 때만. 자, 보시면 오른발 passé.
파세.
그렇죠. 왼발은 엉덩이 힘으로 뒤로 들고 있을 거예요. 무릎 펴고.
이렇게.
그렇죠.
응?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 passé 무릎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응. 네.
그렇죠? 이 발도 뒤로 bend.
뒤로 bend.
오케이. 쓰실 때는 왼발이 먼저 쓸 거고요.
했다가 왼발 먼저 서고 오른발 뒤에.
오른발 뒤에. 그렇죠. 무릎 살짝 bending 하시면서 포즈. 여기까지. 자, 일단 먼저 한 번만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자세 잡으실 때 양발 heel up.
Heel up.
그렇죠. 편하게 손 잡고 왼발 뒤로.
고 왼발 뒤로
그렇죠. 천천히 앞으로 출발 그냥 하셔도 돼요. 그렇지. 오른발 어떻게 해야 돼? 오른발. 시선 위에 보고 가슴 열어줘요. 그렇죠. 뒷발 뒤로 접고.
접고
그렇죠. 내릴 때는 발 펴고 따다 손.
고
그렇죠.
맞나요?
나이스. 이렇게 한 방에 끝내면 어머.
<laughs> 맞아요?
직업 전향하실 계획은 없으세요 혹시?
<laughs> 취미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예.
계속.
그럼 천천히 가볼게요.
<laughs> 네.
양손 잡고 왼발 든 상태, 시선은 계속 위에 보고 있을 거예요.
잡고. 네.
왼발 들고 천천히 출발.
음.
시선 위에 하나, 둘, 셋, 넷, 뒷발 하나, 둘, 셋, 넷. 왼발 천천히 내리고 방향 맞춰서 내린 상태. 어디 가세요? 뒷발 뒤로 내리고 포즈. 오, 너무 잘해가지고 저랑 조금 믹싱해가지고 공연처럼 한번 해볼게요.
됐나요? 네. 네. 도전!
어, 도전, 도전!
<laughs> 도전, 도전.
저희 음악 좀 틀어주시겠어요?
음, 되게 뭔가 새로웠어요. 어떤 영화나 그런 약간 서커스 같은 그런 공연에서 본 듯한 느낌인데 그거를 막상 제가 실제로 살면서 해볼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는 폴댄스의 꽃 해마 동작을 해볼 거예요.
어, 이걸로요?
네!
네. 어, 어떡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한번 보세요.
<laughs> 네.
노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와! 진짜 아까랑은 느낌이 너무 다른데? 어, 이건 또 뭐예요? 이게 진짜 해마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보고 해마라고 해요. 약간 해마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계속 헤엄치는 게 되게 빠르잖아요.
그쵸?
그 모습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해서 해마라고 해요. 음.
이걸 제가 배워요?
어, 그럼요.
<laughs> 어.
앵클 climb 똑같이 올라가실 거예요.
네.
그쵸? 이 상태에서 왼발 앞으로 펴시고 이 발 위에 오른발을 얹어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왼손은 머리 위에 뒤집고 오른손이 앞으로 나가서 허리 뒷짐을 치고 양발이 모아주실게요.
음? 음.
그 상태로 오른발, 오른손 천천히 양발 펴고 돌아와서 잡고 천천히 다운.
아. 음, 그렇게까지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예요.
<laughs> 이거
어렵지 않아요. 폴댄스의 해마라는 동작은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러면 어, 또 이것만 하면 또 집에 가는 거죠?
<laughs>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앵클,
앵클. 다시 한 번 더.
앵클 올라가서 왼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펴고 엉덩이 더 일어나요. 허벅지 더 안쪽 끝까지. 더, 더, 더.
아,
그렇죠. 왼발이 오른발.
오른발
그렇죠. 엉덩이 중심 왼쪽으로 틀어드릴게요.
들고, 응, 응.
자, 그리고 요 양발이요. 무릎으로 말고 발끝으로 맞추실 거예요.
아, 이렇게
그리고 골반 방향이 완전. 그렇죠. 자, 왼손이 머리 위에 뒤집을게요.
왼손이 머리 위,
그렇죠. 자, 요 상태에서 오른손 앞으로.
앞으로, 뒷짐,
그렇죠. 뒷짐. 자, 천천히 돌다가 양발, 오른손 나오고 그대로 천천히 오른발 바깥으로 빼면서 양발 빼고 천천히 떠.
나오고, 빼면서 빼고 내려오고.
어, 안 어렵죠?
어, 네, 괜찮네요.
그렇죠?
거봐요. 전혀 안 어렵다니까.
어, 보기와는 달리 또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음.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자세만 완성이 되면 나머지 건 어려울 게 없어요.
음. 음.
앉았을 때 무릎으로 꼬지 마시고 발끝으로 꼬실 거예요.
음?
그리고 중심이 이 상태로 하늘 위를 보면 안 되고요.
발끝으로.
골반 방향이 왼쪽 방향으로 완전히 다 돌려주실 거예요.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로 손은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갔을 때는 지금 나가실 때 여기서 비틀어서 나가지 말고 멀리 원을 크게 그려서 나가실게요.
음. 음. 그럼 왼손을 먼저 잡고 그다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도전!
도전.
음, 또 집에 가야 되니까.
<laughs> 자, 왼손 조금만 더 내리시면 돼요.
여기
팔꿈치 항상 어떻게 돼야 되죠?
뒤로.
그렇죠.
저 왼발 올라갔다.
왼발, 양발 포인트. 한 번 더. 그렇죠. 왼발 앞으로 펴고 왼발이 오른발.
올라와서 발 펴고 왼발 오른쪽 머리
그렇죠. 자, 골반 방향 왼쪽으로, 왼손 머리 위에, 오른손 나와서 허리 뒷짐, 양발 뒤로.
찜 뒤로.
그렇죠. 자, 발 모을 때는 따로따로 말고 같은 방향으로.
아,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시선 오른쪽 턱선 살짝 내려주고. 그렇죠. 오른손 펴면서 오른발 앞으로.
음, 이렇게 잡고 잡고 내려오는 거.
오케이. 자, 거의 그냥 원숭이 나무 타듯이 내려오셨는데 팔 펴고 항상 내려오실 때 너무 잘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계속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낼 수가 있죠? 어? 너무 대단한데?
잘 가르쳐 주시니까 제가 쉽게 조금 이해를 하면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리라폴로 했던 해마랑 요걸로 했던 해마랑 어떤 느낌이에요?
음. 제가 했을 때는 조금 더 난이도가 쉽고 뭔가 편했던 거는 사실 리라폴이 조금 더 쉬웠어요.
어, 정말요?
네, 조금 더 편안하게 앉아있는 느낌?
놀이공원에 온 듯하게?
어, 놀이공원에 온 느낌?
아,
그리고 조금 더 공주가 되고 예쁜 느낌. 근데 이거는 도전 의식이 있고 조금 더 액티브하고 힘이 들어가는 느낌?
음, 음. 받아들이는 느낌이 다르시구나.
완전 달라요. 그리고 사실 같은 이름의 동작이지만 음, 하기에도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타볼게요.
네. 음악에 맞춰서요?
네.
네, 타보겠습니다.